안녕하세요.
뭐 모든 선수가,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가 아마 축구 시작할 때 월드컵을 뛰는 것과 챔피언스리그 뛰는 것을 꿈으로 삼고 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 역시 마찬가지고 꿈이 이루어지는 순간이라서 너무 많이 설렜었고 어, 오늘 경기를 하면서도 정말 왜 모든 선수들이 왜 내가 이렇게 어, 이 무대에 서고 싶어 했는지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분위기도 그렇고 어, 경기 상대팀도 그렇고 또 우리 팀 선수들도 어, 끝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, 꿈이 이루어지는 순간이라서 너무 행복했고 어, 다만 이제 다섯 경기가 조별리그가 남았는데 그 경기들에서 뭐 경기를 잘했다, 어, 끝까지 싸웠다라고 끝내기에는 너무 아쉬운 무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최대한 많은 승점을 쌓을 수 있도록 다음 경기 홈에서 하는데 잘 준비를 해서 어, 영보이스를 상대로 좀 승리를 해서 꼭 좀 경쟁력 있는 팀이 되는 게 목표인 것 같아요.
잠깐만요.